아멘. 좌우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읍시다. 시작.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읍시다. 다시 한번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믿음의 어린아이가 됩시다. 시작. 믿음의 어린아이가 됩시다. 아멘. 어떤 한 단어가 갖고 있는 이미지, 느낌들이 있습니다. 제가 한 몇 가지의 단어들을 말씀드릴 테니 어떤 마음의 변화와 생각과 이미지가 이어지는지 우리 마음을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쓰레기, 먼지, 무덤, 뼈. 네, 어떤 이미지, 마음의 변화가 생기셨나요? 자, 이번에는 좀 더 다른 또 단어들을 말씀해 보겠습니다. 새싹, 엄마, 아가, 봄빛, 햇살, 어린이. 네, 단어만 들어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단어들입니다. 새싹, 엄마, 아가, 봄빛, 햇살, 어린이. 네, 이렇게 불로만 보아도 기분이 좋아지는 단어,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게 맡겨주신, 우리 교회에게 맡겨주신 우리 귀한 우리 자녀들, 우리 모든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받는 모든 믿음의 꿈나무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어린이는 이 부모에게도 큰 기쁨이고 우리 교회에게도 큰 기쁨이고 이 나라 이 민족에게서도 이 어린이가 큰 기쁨입니다. 앞으로 앞으로 장차 이 나라를 짊어지고 갈 우리 믿음의 친구들, 보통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이가 태어나서 3살 때까지 평생할 효도를 그때 다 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부모가 돼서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갓난아이가 태어났어요. 이제 아장아장 걸으면서 이제 엄마 아빠를 보면서 까르르 까르르 웃고, 그리고 엄마 아빠 했을 때 우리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자, 이렇게 태어나면서부터 3살 때까지 평생할 효도를 다 한다. 예, 정말 그 기쁨, 그 감사, 그것을 잊혀지지 않죠. 우리 아이들이 정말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사랑 안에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바르게 잘 자라나는 우리 믿음의 꿈나무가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그 광고 카피, 또 신문의 광고 기사, 뉴스 기사의 표현에 이런 표현들이 자주 등장을 하더라고요. 김연아가 김연아했다, 박태환이 박태환했다. 예, 뭐 이런 표현들.
이런 표현을 보면서 조금 좀 놀랬습니다. 아, 평상시의 이미지가 참 중요하구나. 평상시의 이미지가. 김연아가 김연아 했다. 우리 좋은 과운교회가 우리 좋은 과운교회 했다. 여러분, 본인의 이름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 문장을 한번 완성시켜 볼까요? 이진성 목사가 이진성 목사 했다. 아, 평상시에 그 사람의 이미지가 평상시의 이미지 그 사람 그대로 했다라는 것이죠. 참 한편으로 이 무서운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성경 권사님이 이성경 권사님 했다. 우리 이설이 집사님이 이설이 집사님 했다. 오늘은 특별히 어린이가 어린이 했다, 예수님이 예수님 했다, 이 두 가지를 한번 결합을 시켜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어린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어린이, 이 어린이에 대해서 한번 말씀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예수님이 예수님 하셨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다. 이 표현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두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현재성과 미래성. 시작. 현재성과 미래성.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천국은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이 세상 속에서 먼저 이뤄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천국이 시작되어지는 것이죠. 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현재성, 이 지상에서 누리는 천국의 시작, 이 특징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 이 천국, 하나님께서 은혜와 사랑으로, 말씀으로, 성령으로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로 받고 누릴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 특징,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앞으로 이제 장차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현재성, 두 번째는 미래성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앞으로 예수님께서 다시 다시 오실 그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는 완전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현재성과 미래성. 지금 우리가 천국을 받아들여야 되고 누려야 되고, 여러분, 그 맛을 본 사람이 천국에도 넉넉히 들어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했다. 예수님이 예수님 했다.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우시고 모든 심령 가운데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켜 가시는 분이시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니 예수님을 바라보자.
자, 예수님은 예수님 하고 계시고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현재성과 미래성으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하시면서 이 하나님의 나라에 어울리는 사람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에 어린아이가 가장 적합하다. 이 어린아이와 같이 여러분 겸손한 자가, 자신을 낮추는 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여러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런 말씀을 했어요. 18절 1절 2절 말씀 보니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예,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복음서에서 이 질문이 여러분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누가복음 8장 22장 예수님께서 달려 죽으시기 바로 전날까지도 제자들의 고민 또 질문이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이렇게 세속적인 세상적인 그런 관점, 이것이 벗어지는 것이 쉽지가 않죠. 누가 크냐, 누가 크냐, 누구보다도 자기가 크고 싶은 이 제자들의 속내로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했다라는 것이죠. 자, 이 제자들의 어리석은 질문, 하나님 나라의 관점과는 상관없는 조금 다른 이 제자들의 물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2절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3절 시작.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멘. 어린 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어린 아이가 되어야 된다. 어린 아이가 되어야 된다. 오늘 본문 말씀을 정말 심사숙고하면서 고민했던 여러분 신학자 목사님이 계십니다. 어거스틴 정통신학의 아버지 어거스틴 목사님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사실은 뭐 이렇게 이 정도의 <laughs> 고민까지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고민을 하셨어요. 이미 어른이 된 나는 어떻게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냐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린아이가 어떻게 될 수 있을까 고민하시다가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셨는데, 물과 성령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면, 여러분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 여러분 영적인 어린아이, 여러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어린아이가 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겠구나. 여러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예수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영적으로 다시금 태어나 영적으로 다시금 자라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 어린아이가 어린아이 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되었다. 예수님이 예수님 하셨다. 이 두 가지를 결합해 보았을 때 하나님은 지금 말씀과 성령으로 통치하고 계시는데 주님께서 기뻐하실 이 어린 아이들의 이 특징은 어떤 특징, 이 하나님의 나라에 가장 적합한 이 어린아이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같이 어린아이가 어린아이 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같이 말씀을 나눠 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어린아이도 사실 긍정적인 그런 이미지가 있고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는 것이 여러분 확실합니다. 뭐 어린아이라고 해서 늘 항상 뭐 순수하고 예쁘고 또 부모 말 잘 듣고 그런 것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 아이가 갖고 있는 여러분 긍정적이고 아름다운 모습 세 가지, 그 세 가지의 모습 속이 우리 안에 있는가, 그 세 가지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 심령 가운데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를 통해서 더욱더 확장되어지는 하나님 나라에 가장 어울릴 만한 어린 아이와 같은 믿음이 과연 나에게 있는가, 저 여러분 가운데 있는가, 그런 것을 한번 질문을 통해서 한번 발견해 보고 싶은 것입니다. 자, 제가 이 어린아이를 묵상하고 제가 아이들을 키워가면서 어린아이가 어린아이 했다, 어린아이가 어린아이 했다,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어린아이들이 어린아이 했다, 이 어린아이들이 갖고 있는 세 가지의 아주 아름다운 특징을 제가 인생을 살면서 한번 찾아보니, 아, 어린아이들에게는 이 세 가지가 있구나, 이 세 가지가 하나님 나라에 가장 아름답게 어울리는구나, 그것을 한번 찾아보게 되었는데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수용성, 시작. 수용성. 네, 수용성. 첫 번째는 수용성. 여러분, 어린아이들은요 정말 부모들이 가르쳐주는 대로 알려주는 대로 얼마나 얼마나 이 습득력이 받아들임이 빠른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어떻게 부모가 가르쳐주는지 알려주는지, 이 모차르트가 이 제자들을 양육했을 때 여러분, 어린 아이들은 더 싼 가격에, 이미 음악을 알고 있었던 어른들은 더 비싼 수업료로 가르쳤다라는 것이에요. 아니, 왜 아이들은 싼 값에 가르치고 어른들은 왜 비싼 값에 가르치냐? 이 어른들이 갖고 있는 고정관념과 선입견, 그가 갖고 있는 그 음악의 노하우, 그것을 먼저 백지화시키는 더 두 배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그동안 갖고 있었던 것을 다 무너뜨리고 새롭게 그려가는 그 작업들이 더 큰 수고를 필요로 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아직 맑은, 아직 깨끗한 백지 도화지와 같은 아름다운 그 마음 가운데 이 부모들이 어떻게 가르쳐주는지 보여주는지, 그의 눈에 비춰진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인지 그대로 그대로 수용한다라는 것이죠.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어린아이들을 갖고 있는 어린아이가 어린아이 했다. 어린아이들에게는 이 수용하는 능력이 있다, 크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자녀들이 부모 없이 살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데, 여러분, 가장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난 특징이 의존성입니다. 의존성. 하나님을 의존하는 큰 그림 안에서 여러분 수용하는, 얼마나 많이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말씀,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을 수용하면서 여러분 스폰지와 같이 수용하시고 받아들이고 계시는가, 여러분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물기를 그저 다 빨아들이는 여러분 스펀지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그저 빨아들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빨아들이는, 하나님의 은혜는 은혜대로 받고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대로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받는, 수용하는 아름다운 어린이와 같은 믿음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임, 그로 말미암아 천국이 시작되어진다. 여러분, 두 번째, 어린아이가 어린아이 했다. 어린아이가 갖고 있는 두 번째 특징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제가 또 찾아본 바 여러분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가 싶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개방성. 시작. 개방성. 여러분, 뭐든지 뭐든지 다 궁금하고 호기심이 생기고 이것은 뭘까 저것은 뭘까. 여러분, 어린아이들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 두뇌 자극이 아주 활발히 일어나죠. 정말 어렸을 때부터 사실 뭐 이렇게 조기 교육도 중요한 것은 이 잠들어 있는 뇌파를 깨우는 아름다운 특징을 갖고 있죠. 이 아이들은 많은 것에 관심을 갖고 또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이야기, 새로운 지역, 책들 많은 관심을 갖고 탐구심을 갖고 있는 것이 이 어린 아이들이 갖고 있는 두 번째 특징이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나라를 수용하는 것, 받아들이는 것, 모셔드리는 것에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말씀, 성령님의 역사하심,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여러분 내가 개방적인 마음으로 탐구하고 호기심을 갖고 기도하고 말씀을 통해 묻는 그런 개방의 마음, 이 어린아이들의 마음의 특징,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가장 어울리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나이가 먹었어요. 사실 우리가 볼 거 다 보고 경험할 거 다 경험하고 호기심, 탐구심, 개방성, 이런 단어들이 우리에게 사실은 어울리지 않은 단어들입니다. 그저 그냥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사는 것이 우리 어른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신묘막측하셔서 아침마다 새롭고 또 새로우시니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광대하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호기심과 탐구심으로 열린 마음으로 개방적인 자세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나갈 수 있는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믿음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세 번째는 무엇일까? 세 번째. 자, 세 번째, 이것이 뭐 모든 어린아이들에게 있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아이들에게 있다. 순수한 마음으로 함께 어울리는 이 친화력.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친화력. 시작. 친화력. 사실 어른이 되면은 <laughs> 다 나랑 비슷한 사람, 나랑 잘 어울리는 사람, 사실 내 사람, 너 사람 이게 좀 구분되는 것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린아이들은 그냥 다 같이 재미있게 더불어서 노는 아직 순수함을 갖고 있는 어린아이들은 그렇다라는 것이죠. 부모님의 직업, 부모님의 계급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아이들끼리 서로서로 더불어 어울려 살아가는 그런 친화력. 여러분, 이 친화력, 수용성, 개방성, 친화력, 이 어린아이들이 어린아이 했다. 어린아이의 심성 속에 녹아진 숨어있는 가장 아름다운 어린아이의 그 본성, 그것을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셨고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나온 그 어린아이들을 안으시고 축복하시고 안수기도 해주신 이 예수님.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여러분 하나님을 의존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믿음의 아이들, 더불어서 저와 여러분들, 우리 자녀들은 부모들이 하는 것을 그대로 보고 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부모님들, 우리 모든 성도분들께서 여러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오늘 본문의 아이처럼 자기를 낮추는 자, 겸손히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주인공이다 하신 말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여러분 그대로 수용할 줄 아는, 그대로 개방할 수 있는, 또 함께 나눌 수 있는 이 친화력의 자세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히 충만히 풍성히 누려지고 흘려보낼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어린아이가 어린아이 했다. 이 세 가지의 모습을 가장 기뻐하시고 예수님은 예수님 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 가운데 세워지고 계속해서 그분의 은혜와 사랑의 통치는 더해지고 마침내 그분이 오신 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 우리가 더욱더 더욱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수용성과 개방성과 친화력이 더욱더 희미해지고 없어지고 무뎌지고 그러기가 쉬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을 듬뿍 받으면 이 모든 것이 이 세 가지가 풀어지지 않겠습니까? 풀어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조금 맛보고 더 맛보고 싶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축복을, 기름 부으심을, 기도응답을 더 맛보고 싶어. 더 맛보고 싶어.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수용하고 한 번 맛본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맛보고 싶어요. 더 개방적으로 기도하고 믿음의 순종의 길 살아가며 나를 만나주신 나의 하나님을 누군가에게 함께 더불어서 공유하고 나누는 그런 은혜의 감사의 기름 부으심의 친화력. 여러분, 그런 우리 믿음의 아이들, 꿈나무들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아이들이 여러분 장차 한국교회의 미래이고 군인교회의 미래입니다. 우리 시대보다 어쩌면 더 만만치 않을 세상 가운데 살아가게 되어질 우리 자녀들. 또 다른 본문에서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 우리 마가복음 10장 말씀도 한번 나눠볼게요. 마가복음 10장. 제가 그냥 말씀으로 말로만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한번 같이 나누는 것이 더 좋을 듯 싶습니다. 마가복음 10장의 말씀을 펴보겠습니다. 10절부터 13절부터 16절, 마가복음 10장 13절부터 16절 같이 나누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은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부모들의 역할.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순수한 어린아이 신앙을 본받고 누리고 우리 부모들이 할 역할은요, 아이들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오는 것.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아이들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오는 것. 시작. 아이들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오는 것. 여러분, 이것이 1번이고요. 이것이 첫 단추이고요. 두 번째, 아이들을 예수님께 맡기는 것. 시작. 아이들을 예수님께 맡기는 것. 이것이 여러분 크리스천의 부모들이 해야 될 의무 사명이다라는 것이에요. 제가 전에 어떤 부모님과 대화를 나눌 때 우리 아이들이 부모님의 하는 행동을 보고 자원해서 교회에 나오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도록 기다려주고 있습니다라는 크리스찬 부모님을 만난 적이 있어요. 아이쿠, 제가 이게 무언가 싶었습니다. 여러분, 이 근거가 있느냐라고 제가 되묻고 싶었는데, 여러분, 이 논문을 쓸 때 근거, 이 군에서도 관련 근거가 뭐냐, 이 법률에 있느냐, 군법에 있느냐, 예수님의 말씀에 그런 근거가 있는가 제가 되묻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근거, 크리스천의 부모들의 역할, 아이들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오는 것, 이것이 첫 번째라는 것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용사 장병들, 이미 크리스찬 부모님들, 여러분, 예수님께로 아이들을 데리고 나와야 합니다. 아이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교회 다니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죠. 들 수도 있는데 여러분, 이 세상의 영향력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 우리의 자녀들의 의식과 무의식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더욱더 확장되어져 갈 수 있도록 여러분, 예배의 자리로, 교회의 자리로, 그런 말씀의 자리로 우리 자녀들을 데리고 나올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모든 믿음의 부모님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크리스천 부모의 의무와 사명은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아이들을 데리고 왔어요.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또 인간적인 생각으로 피곤하실 텐데, 지치실 텐데 왜 쉬지 못하시게 아이들을 데리고 왔느냐? 제자들이 하는 행동을 예수님께서 나무라시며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이런 어린 아이들의 것이다. 수용성, 개방성, 친화력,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수용하는, 예수님의 품에 가득히 안기는 그런 개방성과 나 예수님이 만져주셨어, 예수님이 나를 만져주셨어, 이렇게 다른 친구들과 더불어서 예수님의 품에 안겼던 아이들. 여러분, 우리 부모들의 역할은 이 아이들을 예수님께 데려오는 곳, 예수님의 손, 예수님의 권능, 예수님의 그 계획 가운데 우리 아이들을 맡기는 것, 마치 요게벳이 갈대 상자 안에 아기 모세를 넣고 나일강 물에 뛰었듯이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우리 자녀를 책임져 주시옵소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아이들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오고 말씀의 자리로 데리고 오고 그 말씀을 통해 주님 우리 아이들을 만나 주시고 책임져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권능의 손에 우리 아이를 맡길 수 있는, 그리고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기도해주고 그런 하나님의 큰 계획 가운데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수 있는 우리 믿음의 부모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린아이가 어린아이 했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하셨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 이루어지고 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여전히 도도하게 능력으로 강력으로 역사하고 흘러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도도히 강력하게 신묘막측하게 임재하시고 역사에 가고 계시는 그 나라 가운데 다시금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날량한 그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그 계획을 수용하시고 더욱더 개방적으로 기도하시고 나를 만나주신, 나에게 기름 부어주신, 나를 축복해 주신 그 하나님을 높여 간증하며 다른 친구들과 더불어서 주님의 품에 안기는 그런 아름다운 세 가지의 신앙으로 승리하고 승리하는 그 천국의 주인공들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모든 천국의 가정 주인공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나를 통하여 찬양하며.